신랑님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신랑님들, 제 옆에 한 명의 신부님이 계세요. 이 신부님은요, 좀 키도 크시고 약간 우리가 흔히 글래머라고 하면 우리 신랑님들이 이해할 수 있을 거야. 그러니까 우리 신랑님이 좀 이렇게 좀 이렇게 크잖아.
네.
키도 좀 크시고. 근데 우리 신부님이 나이는 삼십 대 초반이신데요. 결혼을 안 했어.
어, 저혼이에요.
그 오빠는 왜 이렇게 결혼을 안 했지? 예.
Tại sao mình lại lấy chồng muộn thế?
À, tại chưa có người à, gọi là chưa à, hợp ý, nói chung là không có cùng quan điểm, không không hợp với nhau nên chưa kết hôn lần này.
Hợp ý hả?
그냥 맞는 남자가 아직 못 만나서.
음. 우리 신부님들이 다 똑같은 말을 한다.
네.
아직 내가 어울리는 남자, 인연을 못 만났다.
거의 다 똑같은
그리- 그리고 아직 자기 나이가 서른인데 그런데 나이가 어린다고 생각해서 결혼 아직 안 하고 싶지.
이런 표현이지. 음. 음. 아니잖아. 나 서른 살이면 나이 이렇게 어린 건 아닌데, 베트남은. 그래.
근데 지금은 바뀌었어요.
그건 어, 신부의 생각이니까.
네.
신부님의 고향이 어디라고?
Hậu Giang nhỉ?
Hậu Giang.
Chị quê ở Hậu Giang phải không?
그러면 신부한테 하오장은 뭐가 유명해?
Hậu Giang.
Ở Hậu Giang là nó có cái gì là nổi tiếng hả chị?
Trái cây, về tất cả các trái
어, 과일.
과일?
cây.
어, 다 과일, 과일 다 뭐든 다 있어요.
아, 그러면 과일 중에 어떤 과일이 유명한 거야?
Cái quả gì là quả nhiều nhất ở đấy?
하오장에.
À, sầu riêng măng cụt,
아, 두리안?
À, ừ.
xoài.
어, 신랑님들, 신부님의 고향은 하오장이라고 베트남의 남쪽인데요.
두리안하고 망고.
그 곳은 과일이 유명하답니다. 그래서 과일이 베트남에 있는 과일을 다 생산하고 있는데 특히 두리안하고 망고하고
망고하고 그리고 망고.
망고하고, 아, 그게 유명.
동그란 거 있어요.
그럼 신부님은 과일 좋아하겠네?
Chị thích ăn hoa quả lắm đúng không? 네, 좋아하겠죠.
제가 옆에서 보면 신부님은 굉장히 건강한 사람이야.
피부가 좋아.
피부 좋아?
네.
Dạ chị đẹp. Sếp em với chị đang
신부님 음식 밥 많이 먹을 것 같은데? 식사, 음식 먹는 거 좋아하지?
그런 거 베트남에서 그렇게 물어보면 안 돼.
예의가 없는 거야?
네.
어.
그래?
그 여자가
어,
아니야, 뚱뚱하지 않아.
뚱뚱하다고 하는데 그래도 많이 먹는다고 여자 안
건강한 거야. 그래?
어 그런 말을
좋아해.
아, 여자들 싫어해?
그, 여, 그, 네, 그거는 문화에 안 돼.
그래.
아, 그러면 어, 오빠가 미안하다는 말을 꼭 전, 전달해줘.
오빠 나 많이 먹는다고 또 안 좋아해. <laughs>
아니, 번역 안 했으니까 그래서 아, <laughs> sếp em chọc chị rồi mà em không cho.
음, 안 했으니까. 그래도 실로엠? <laughs> 아, 신부님은 왜 한국 남성과 결혼을 결심했어?
Tại sao chị lại quyết định là lấy chồng Hàn Quốc?
Tại bây giờ Quốc có chồng.
À, 이제 결혼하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
이제 결혼하고 싶다.
시집하고 싶대.
네.
그러면 어떤 남자를 원해? 그러니까 예를 들어 나, 우리 신부님은 지금 좀 이렇게 체격이 좀 건강하잖아. 큰 사람 좋아해? 키 크고 뭐 이렇게 좀 건장하다. 튼, 뭐,
Chị thích người đàn ông cao hay là như thế nào? Ý là mẫu người đàn ông chị thích là như thế nào?
Ờ, cao hơn em một xíu là được rồi, không cần phải cao lắm.
어, 신부님이요.
키 좀
자기보다 조금만 더 크면 된다고 합니다. 이 신부님은 키는요, 백육십 후반대예요. 그러니까 조금 자기보다만 좀 크면 되겠다.
Chị đang làm gì?
그런 거고.
À, em làm thợ phụ cho salon tóc.
À, 지금 지금 미용실에서 일하고 있어요.
미용실에서 직원.
직원이에요.
그러면 몇 년이나 일했어?
Chị làm thợ phụ được lâu chưa?
À, năm năm.
오 년.
아, 오 년 정도 미용실에서 일을 하셨다고 합니다. 신부님이 정말 원하는 거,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뭐야? 이 국제 결혼을 하면서
Nếu mà lấy chồng Hàn Quốc là điều chị suy nghĩ quan trọng nhất là gì?
Dạ, hạnh phúc gia đình với mà ảnh thương em thôi, em thương lại
행복한
hòa hợp với nhau là được.
신랑.
신부님이 하는 이 베트남 말은요, 서로 사랑하고 서로 어울리고 이런 말이에요. 오빠 말 맞지?
맞아요.
어, 오빠도 그 말은 배워서 알고 있는데, 아, 우리 신부님은 좀 건강하다. 이 표현이 아마 한국 사람들은 이해를 할 거야. 아, 이 친구는 좀 건강하구나. 우리가 좀 이렇게 날씬하지는 않으셔.
튼튼해 보여.
이게 건강한 체질이야.
네, 피부가 예뻐요.
피부가 이뻐?
네.
네.
그래?
스타일도 하고 머리도
신부님은 그러면 이렇게 피부 관리해?
어, chị chắc uh,
Chị có chăm dưỡng da không?
Dạ.
Chị chăm dưỡng da lắm đúng không?
Dạ không.
nhưng mà da đẹp quá.
Lười lắm. Dạ, lười lười
Ờ,
원래가 피부가 예뻐서 화,
응.
자연이네.
자연이래?
네, 자연이래.
네.
그래? 아, 오- 오늘 이렇게 같이 비디오 찍어줘서 고맙고, 아, 신부님한테 이렇게 물어봐. 지금 오빠 회사는 그 비디오를 신부님 얼굴은 공개 안 하고 목소리만 우리 같이 얘기하니까 어떻게, 세- 어떠냐고 물어봐.
네.
À, ví dụ bên công ty em quay video mà không cho mặt cô dâu lên thì chị cảm thấy có vui vẻ thoải mái hơn không? Phải cho mặt lên không?
thoải mái bình thường.
Ờ, thoải mái, 편하게 얘기할 수 있어요. 얼굴 나오면
Thoải mái.
그렇지.
thoải mái.
음. 그러니까 신부님들도 얼굴을 찍어서 한국에 홍보하는 걸 그렇게 좋아하지 않습니다.
네,
이제는 우리 회사는 그렇게 안 할 거야.
네,
음. 신부님한테 고맙다고.
네.
Cảm ơn chị nhiều nha.
Cảm ơn chị nhiều.
Dạ, khi nào có khách bọn em sẽ
À, chị tên là gì chị?
Dạ em tên Ngọc.
Ngọc, 이름 Ngọc.
이름도 예쁜데.
네. 네.